보여줘서 두루치기는 조금 달달하고요. 김치찌개는 달, 단맛은 없어. 김치찌개는. 그러니까 요거는 약간 달달하죠. 단맛이. 이렇게 해서 좀 날 때까지 들어가서 이제 대파만 들어가면 끝나거든요. 이제 낙을 때 이제 대파만 좀 보여주고 국물이 많이 졸았죠. 한번 드셔보세요. 다 드시고 이제 마지막 다 해주시면. 싱거워요? 어때요? 그래서 이제 나중에 소스 넣고
이렇게 일일이 닦지 마시고요.
네.
그 빨간 고춧가루만 떼내고 그냥 돌리시면 돼요. 그냥.
그래도 이 정도는 해야 될 것 같은데.
이거 꽂아.
다 담아서 다 익었을 거예요.
힘드시잖아요. 그렇죠, 그렇죠.
아니, 하는 건 하는데 제가 오늘밖에 못 한다는 게 계속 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라서 그게 문제인 것 같아요.
좀 남겨도 될 거예요. 좀 먹어, 아니, 이제 조금. 예? 음. 남겨놓고 좀 내려가고. 그다음에 이제 이렇게 아, 잠시만요. 고춧가루 조금만 여기 저기 보이는 대로 좀 뿌려주실래요? 고춧가루 보이게끔 한쪽에 네, 거기다 그냥 따로 쳐. 참기름 넣고, 자, 펜 잡으세요. 네, 잡으세요, 그냥. 마늘하고 생강하고 색깔 조금 내주시면 되고요. 어, 네. 자, 그거 하면서 이거 바로 끓이면 돼요. 그 다음에 땅콩이 어디죠?
됐죠. 아니요, 이게 더 한 번만 더.
예.
네, 그렇게 해서 한 번만 이렇게 살짝 이제 고구마 익으면 물만 부어주시고 기다리시면 돼요. 자, 이제 세게 틀어놓고, 자, 그 다음에 이제 나중에
예.
면 들어가고 저거 들어갈 건데, 면 들어가고 이제 야채 들어가면 끝나거든요.
예.
이제 간만 맞추시는데 다시다 미원 소금으로 간 맞출 거예요. 다시다 미원 소금으로 간 맞출 거예요. 그냥 거기다 간, 아, 이걸 숟가락으로 항상 이거 갖고 해야 나중에 쓰는 양을 그냥 맞출 수가 있어요.
예.
네, 다시다 미원 반드시 넣으셔야 돼요.
이거 다른 스푼에다가 일단은,
아, 그, 그 하나로 다 맞춰야 돼요. 그래야 내가 그 장을 했으니까 그거로 다 맞춰지게 돼요. 미원, 다시 다 넣죠. 예, 그럼 마지막 거는 소금으로 칠 거예요.
예.
이제 개운하게. 이렇게 해서 내는데 이걸 더 맵게 하기 위해서 청양고추를 가져올 수가 있고, 제가 마냥 몰라서 청양고추를 조금 갖고 왔거든요. 이게 얼큰해야 되니까 일단. 예, 이렇게, 이렇게 놓고 이게 지금 간이 이제 소금 간만 치면 돼요. 자, 간 맞으세요? 맞아요?
매운맛이 강하고요.
아, 미원 맛이 이제 끓이면 미원 맛이 안 나요. 이게 짬뽕은요, 미원이 안 들어가면 제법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중국집에는요, 미원이 지금 저희 쓰는 것보다 거의 반 티스푼 가까이 나와요, 하나에. 이제 그게 끓어나면, 원래는 이 야채를 먼저 볶아야 되는데, 중국집에서는. 호프집에서는 반대로 야채가 죽을까봐 맨 나중에 넣는 거예요. 그리고 이제 거기다가 지금 얼큰해요? 덜 얼큰하죠? 덜 얼큰하죠?
괜찮았어요.
예, 청양고추 다져가지고. 그래서 이게 지금 젊은 애들 먹는 데는 아주 매콤하게 나가요, 아주.
잠깐만, 오늘 눈 왔어?
아, 그거 기름 걷어내면 안 돼요. 그거 거기만 해요. 나중에 없어져요, 이제. 그걸 걷어내면 기름이 안 뜨니까, 자, 이제 야채 넣습니다. 자, 나중에 이제 대파만 챙겨가지고요. 그 한 소금 이거 대파만 챙겨놔서 자르세요.
예. 계란찜이요? 예, 계란. 예. 자, 그럼 계란찜 보세요. 여기. 저쪽에 있으면.
이제 면 들어갈 거고요.
예.
조금 이따가 한 소금 끓여놔야 돼요.
계란, 계란찜 하시면 제가 그럼 그쪽으로 가.
아니, 계란찜 같이 해요. 일단 뭐 나가면.
내일 도와드릴게요.
아니요. 어, 아유, 신경 쓰지 마라.
오늘 어쩔 수 없어서 갑자기
어.
내가 또, 내가 또 일하는데 왜 이러겠지.
자, 이제 자, 면만 끓여서 색깔이 만약에 빨갛지 않으면 고춧가루 더 타주셔야 됩니다.
네, 지금 너무 연, 연한데, 지금.
고춧가루 자체가 연한 거예요, 지금. 네, 여기가 들어온 게. 이게 지금 동희 씨가 갖고 온 고춧가루 그러면 사지 않고 얼큰해요?
좀 이제 더 얼큰하죠.
아, 아, 그럼 이제 후추, 이제 후추 들어가고 고춧가루 조금 더 들어가면 간 맞아 떨어질 거예요.
그런데 이제.
하고, 지금, 네, 요걸 좀 조금 더 맞춰보세요. 청양고춧가루 그러면 제가 그냥 집에서 갖고 왔어요. 좀. 어, 너무 많지 않아요? 담가두시고, 이제 여기다 이제 담아서 놔두시면 돼요. 간 맞추죠. 마지막 최종간 맞춰요.
예.
그리고 그거는 지금 아까 그거 걷어내셨잖아요.
예, 예.
고추기름이 위에 둥둥 좀 떠야 돼요, 조금. 근데 지금 아까 걷어내신 바람에 없어진 거죠. 이렇게 하면 탕밖에 안 돼 보이죠.